여러분 반갑습니다. 전 순경공채 면접관 이노겸입니다. 지금 경찰 면접이 시행이 실시가 되고 있죠. 한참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 초기이긴 하지만 그래서 이런저런 질문들이 제 유튜브도 올라오고 또 개인적으로 톡에도 올라오고 하는데 그래서 이거를 제가 만들까 말까 고민했습니다. 주폭처벌법에 대해서 이거 한번 질문할 것 같은데 제가 시간도 좀 부족해서 안 만들까 하다가 한 시간 내서 만들어 봤습니다. 주취자 처벌, 이제 주취자 범죄 처벌법을 이제 국회에서 발의가 됐습니다. 김용판 의원이 발의해서 이제 국회에 올라가가 했는데 아직 통과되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이 주폭처벌법을 보면서 아마 대한민국에 있는 대부분의 경찰관들은 굉장히 속으로 환호하고 있을 겁니다. 정말 이 가뭄의 단비 같은 법이라고 해야 될까? 이런 법으로 저는 생활하는데, 그래서 이 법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만일에 우리 수험생한테 묻는다면 어떻게 답을 하는 게 좋을 것인가? 이런 관점에서 이 주제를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경찰 역사에서 의미 있는 법이다. 경찰 한 70년 역사에서 주폭처벌법은 처음 있는 일입니다. 우리 지구대 파출소 직원들이 가장 막 골치 아파하고 머리를 잘래잘래 흔드는 그런 어떤 법이 주폭처벌법이에요. 주취자의 관리, 대처, 주취자 보호, 주취자 범죄 이런 것들인데 이 사람들을 처벌하는 법을 만들었다. 굉장히 우리 수사권 조정 이상으로 의미 있는 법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공식 명칭은 주취자 범죄의 예방 및 처벌 등에 관한 법률입니다. 아직 통과 안 되기 때문에 아닙니다. 그러니까 주취자 범죄의 예방 및 처벌에 관한 법률, 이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줄여서 주폭처벌법 또는 주취자 범죄 예방법 이렇게 줄여볼 수 있는데, 자, 그래서 이 법안의 발의자는 국민의힘의 김용판 의원 등 여야 의원 64명입니다. 김용판 의원은 서울경찰청장 출신이죠. 경찰 출신인데 김용판 의원이 이 법안을 발의했다는 것은 굉장히 잘했다. 저는 경찰 출신 중에서 이 법안을 발의한 사람이 없었는데 정말 우리 경찰이 수건 법안이다. 수건 사업이 돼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중요한 법안인데 김용판 의원이 이 법안을 발의한 것은 굉장히 찬사를 보내고 싶습니다. 2021년 4월 21일에 발의가 되어 있고 현재 행정안전위원회 전체회의를 통과되어 가지고 법사위 소위의 심사 중입니다. 여기서 자구수정 같은 거 좀 하고 나면 그 다음에 본회의 회부될 겁니다. 본회의에서 재적 과반수, 그 다음에 출석 과반수의 찬성을 얻게 되면 법이 통과되겠죠. 그래서 이 법안의 내용을 제가 자세히 한번 살펴봤습니다. 주요 내용만 살펴보겠습니다. 4조에는 응급조치 규정이 나옵니다. 자, 지금부터 중요합니다. 주취자 범죄 신고를 받은 경찰관 구급대원은 소방대원이죠. 즉시 현장에 출동해서 다음 조치를 해야 된다. 범죄행위 제지, 가피해자 분리. 이거 가정폭력 사건 응급조치하고 똑같죠? 범죄행위 제지, 가피해자 분리.
그 다음에 구급대원은 구조구급이 필요하거나 치료를 요하는 주취자 피해자를 의료기관으로 이송한다. 자, 이송 의무가 경찰관이 아니고 구급대원으로 명시가 됐습니다. 요 범죄행위 제지 가피해자 분리는 경찰의 업무고, 요 의료기관 이송 업무는 구급대원의 업무입니다. 구조구급이 필요하거나 치료를 요하는 주취자, 피해자, 요런 사람이죠. 범죄자 같으면 경찰이 나서야 되고, 요 구조자 또는 피해자, 주취자는 의료기관으로 이송해야 되는 거죠. 이런 점에서도 경찰의 업무가 굉장히 줄어들었다 볼 수 있습니다. 나중에 제가 정리해 드리겠지만은 그 4조 규정은 굉장히 소방과 경찰의 업무 구분을 명확히 했다는 점에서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5조에는 신고자 보호 규정이 나옵니다. 경찰관서장은 주취자 범죄 신고자에 대한 신변 보호 조치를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주취자가 범죄를 저지른 걸 보고 신고자가 신고했을 경우에 보복이 두려워서 신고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런 어떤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서 신변 보호 조치가 가능한 어떤 금규정을 만들어뒀고, 그 다음에 유흥업소라든가 유흥주점에서 어떤 불법행위가 있을 때 주취자가 와서 유흥주점에서 난동을 부립니다. 행패를 부려도 신고를 못해요. 왜냐하면 유흥업소나 유흥주점이나 노래방 또는 단란주점 또는 뭐 노래연습장에서 뭐 불법행위, 탈법행위 이런 게 많기 때문에 그런 걸 겁이 나가 신고를 못한 거예요. 그래서 신고를 망설였던 업주가 이런 주취자 범죄를 신고했을 경우는 이 업주에 대해서 책임을 감경 또는 면제할 수 있는 규정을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마치 우리 뭐 외국인들이 예를 들면 어떤 뭐 가정폭력을 당했을 경우에 불법 체류자라면 신고를 망설였겠죠. 그런데 그런 규정이 없었죠. 외국인들이 이제 폭력 피해를 남편에 당했을 경우에 예를 들면 신고를 해도 불법 체류자라는 사실을 통보하지 못하게 돼 있습니다. 그런 걸 인해 가지고 이제 범죄 피해 신고를 원활하게 하는 목적이 있는데 그와 비슷한 규정이 만들어졌다는 거죠. 업주에 대한 책임을 감면하는 규정을 신설했다. 이것도 굉장히 의미 있는 규정입니다. 세 번째는 주취자 보호 및 면책 규정입니다. 6조입니다. 자치단체장과 소방관서장은, 소방서장이 되겠죠. 의식이 없거나 외상으로 구조구급을 요하는 주취자에 대해서 의료기관에 이송한다. 아까 나왔습니다. 자, 일반적으로는 소방관서장이 하겠죠. 그 다음에 상황 급박 시에는 지정의료기관에 응급조치를 의뢰한다. 예를 들면 응급조치 가지고 뭐 살려야 되겠죠. 목숨을. 예를 들면 술을 너무 많이 먹으면 죽을 수도 있습니다. 의료기관은 정당한 이유 없이 어떤 그 주취자에 대해서 인수를 거부할 수가 없습니다. 거부할 경우에는 그 사유를 자치단체장과 소방관서장에게 소명을 해야 됩니다. 지금까지는 그냥 보호조치 대상자가 있으면 경찰관 뭐 이런 사람들이 병원에 들어가면 뭐 대부분 받아주기도 하지만 안 받아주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이 소명을 해야 될 의무가 없었는데 이 소명 의무가 생겼으니까 의료기관에서 거의 대부분 받아줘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소방관이라든가 자치단체장은 어떤 병원에 이송한 데서 부담이 확 줄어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송한 경우에는 가족 등에게 통지 의무 있는 건 당연한 것인데, 자, 봅니다. 주치자가 치료 및 의료기관 이송을 거부할 때는 인계, 병원 인계 및 통보를 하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나는 병원 안 갈랍니다. 치료 안 받으랍니다. 이러면 병원에 안 들어가도 되고 통보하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주치자 병원 이송 치료는 주치자의 의사에 상당히 의존하고 있다. 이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규정이 나옵니다. 주치자 보호를 위한 정당한 직무집행으로 인한 직무집행으로 발생한 손해에 대해서는 경찰관 구급대원은 책임을 지지 않는다. 예를 들면 주치자를 보호하다가 예를 들면 순찰차에 씻다가 예를 들면 다쳤다. 다칠 수 있겠죠. 문에 부딪힐 수도 있고, 그죠? 뭐 세게 잡아가지고 골절이 되거나 멍이 들 수도 있겠죠. 거기에 대해서 예를 들면 우리 정당한 직무집행인데 뭐 치료비를 물어내라. 아, 이렇게 하면 난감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정당한 직무집행으로 인해서 발생한 손해는 책임을 지지 않는다. 면책 규정을 뒀다는 거예요. 굉장히 의미 있는 규정입니다. 예를 들면 이건 마찬가지요. 응급의료에 관한 법률에 민간인이 심폐소생술 대상자를 심폐소생을 하다가 뭐 죽게 하거나 또는 다치게 했을 경우에 예를 들면 가슴을 세게 압박해야 되죠. 그런 경우도 책임을 감면해주는 규정이 있단 말이에요. 그와 유사한 규정을 만들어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적극적으로 주치자 보호를 할 수 있는 어떤 규정을, 근거 규정을 만들었다. 굉장히 의미 있는 규정입니다. 그 다음에 의료기관의 지정 운영입니다. 7조입니다. 국가나 자치단체는 응급조치를 위한 의료기관 지정 의무가 생겼습니다. 예를 들면 주치자 보호를 위한 응급조치를 위한 의료기관 지정 해야 된다는 거죠. 앞으로 부산이든 전국 시도에 주치자 보호를 위한 기관이 지정되겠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의료기관이 주치자 인수를 거부하거나 주치자 보호를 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의료기관 지정을 취소할 수 있다. 이건 무서운 규정입니다. 주치자 인수 안 했다고 보호 조치 안 했다고 의료기관 지정을 취소한다. 병원으로서는 엄청난 제재입니다. 그러니까 이 병원에서는 안 받아줄 재간이 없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 경찰관, 소방관들이 주치자를 데리고 병원에 가면 뭐 병원비 때문에 말 잘 안 받아줍니다. 그런 경우도 왕왕 있어요. 그래서 경찰관들이 굉장히 애를 먹었다고. 그런 부분이 이제 없어지겠죠. 의료기관 지정 취소할 수 있다. 후송도 소방관이 해야 되고, 그죠? 의료기관 지정도 지정이 되면 무조건 지정되면 무조건 인수를 해야 되는 의무가 생겼다고 봐야 되겠죠. 굉장히 보호 조치하기 수월한 어떤 근거가 만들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행정처분입니다. 9조. 자치단체장은 지정의료기관이 정당한 이유 없이 응급조치를 거부할 때는 1개월 내에 영업정지, 과태료 처분이 가능하다.
응급조치를 해줘야 되는데 응급조치 안 해줄 경우는 영업정지나 과태료 처벌 가능하다. 예를 들면 술을 많이 마신 사람 죽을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뭐 술을 해독할 수 있는 어떤 그런 해줘야 되죠. 숨이 가쁜 사람 있습니다. 그럼 응급조치 당연히 해줘야 되겠죠. 영업정지나 과태료 처분, 병원에 대한 어떤 압박 조치가 가능한 어떤 규정이 만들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주취자 처벌 강화입니다. 이제 경찰 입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규정이죠. 주취자가 위력으로 공무집행방해, 방화, 교통방해, 폭행, 상해, 강간, 강제추행, 업무방해, 주거침입, 손괴 이런 범죄를 저지를 때는 처벌 규정을 별도로 마련했다는 거죠. 지금까지는 주취자가 만약 범죄를 했을 경우에는 형법을 정했죠. 형법이 아닌 이 단일법, 주취자 주폭 처벌법에 근거해서 처벌하는 규정을 만들었다. 대부분 이 범죄 규정을 보면, 처벌 규정을 보면 형법보다 더 가중 처벌합니다. 형량이 세요. 그래서 주취자 범죄가 굉장히 줄어들 가능성이 많은 근거 규정이 이 규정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상습 주취 범죄자는 그 죄에 정한 형의 2분의 1을 가중합니다. 공직방해 형법에 정한 내에 형법이 아니고 요 법에 정한, 예를 들면 주취자 공무집행을 방해하면 1년 이상 7년 이하죠. 5천만 이하인데 상습을 하게 되면 이게 2년 이상 14년 이하가 돼요. 2년 아니고 1년 반 이상 11.5년 이하 징역이 되겠죠. 5천만 원이 아니고 7,500만 이하 벌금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각 죄에 정한 형의 2분의 1까지 가중한다. 아주 상습 주취자는 엄중 처벌한다는 얘기죠. 경찰로서는 정말 잘된 일입니다. 소방관을 때리는 사람도 많죠. 주취자 중에서. 소방관, 경찰관이 가장 애를 먹어요. 상습 주취 범죄자는 임의적 감면 사유를 정하지 않는다. 형법 10조의 임의적 감면 사유를 정하지 않는다. 원래 주취 상태에 범죄하게 되면 심신미약 상태죠. 그러니까 대부분 임의적 감면 사유야. 근데 그 규정을 정하지 않는 규정이 들어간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정상인하고 똑같이 처벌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주취자가 공무집행 방해했을 때는 10조에 나오는데 1년 이상 7년 이하 5천만 이하 특수공무집행 방해, 예를 들면 둘 이상의 공무집행 방해했다. 흉기를 들고 공무집행 방해했다. 이분들까지 가중합니다. 상습하고 똑같죠. 특수공무집행 방해는 상습 단순 주취자 공무집행 방해하고 똑같습니다. 함부로 경찰서에 와서 경찰관들을 때리거나 뭐 흉기를 들고 난동을 벌였을 경우는 주취자가 굉장히 엄중 처벌받죠. 1년 이상 7년 이하인데 특수 같으면 1년 반 이상 11.5년 이하, 5천만 원이 7,500만 원 되는 거죠. 함부로 경찰 잘못 건드렸다가는 이제 재산 뭐 신병에 중대한 불이익이 올 수도 있고 재산상 손해가 올 수도 있어요. 큰 손해가 올 수도 있어요.
보통 공직방해 해봐야 벌금 한 2, 300만 원 정도 떨어지고 말았거든요. 5천만 원이니까 엄청난 센 겁니다. 그 다음 주취자가 방화를 많이 저지릅니다. 술 먹고. 무기 또는 5년 이상입니다. 엄청 세죠? 이거 뭐 사형하고 똑같잖아, 거의. 사형은, 그죠? 살인죄는 사형하고 살인죄하고 똑같죠? 살인은 사형, 무기 또는 5년 이상의 징역입니다. 아, 가중, 굉장히 심하게 중하게 처벌합니다. 주취자가 교통방해했다. 술 먹고 뭐 도로에 들어 누웠다. 여기 교통방해잖아요. 뭐 대부분 관대하게 처벌했는데 훈방하고 그랬죠. 이거 훈방 안 하고 3년 이상 징역 3천만 원 이상 벌금입니다. 이거는 3년 이상이야. 형법의 강간죄하고 똑같아요. 3년 3천만 원 이상 벌금. 주취자가 도로에 함부로 또 눕지 못한다는 거죠. 얼마 전에 서면에서도 우리 여성 주취자가 길에 막 신발 벗고 들어 누워가지고 막 난동을 부린 적 있죠. 물론 그 경찰관이 머리채를 잡은 건 분명히 잘못된 행위지만 뭐 오죽하면 머리채를 잡았겠느냐 이해는 가지만 잘못된 행위 분명합니다. 그러나 술 먹고 그렇게 길거리 길바닥에 누워가지고 난동 부린 그 주취자도 문제가 있죠. 앞으로 그런 주취자 도로에 들어눕다 하면 이거 3년 이상 3천만 원 벌금 때립니다. 아주 잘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주취자가 폭행을 하거나 상해하면 폭행은 5년 5천만 원 이하, 상해는 10년 7천만 원 이하입니다. 셉니다. 과연 이게 너무 세서 통과될지 뭐 안 될지 모르겠지만 단순 폭행은 얼마 안 되지 않습니까? 형법 형량이 굉장히 가벼워요. 그 다음 주취자가 강간, 강제추행했다. 강간은 5년 이상. 아, 셉니다, 이거. 강제추행은 1년 이상이에요. 형법의 강간은 3년 이상이죠. 근데 주취자가 강간하면 5년 이상이에요. 강제추행은 아마 10년 이하 됐죠? 근데 무조건 최소 1년 이상이에요. 10년 이하가 1년 이상 바뀐 거예요. 강제 술 먹고 여자를 잘못 추행을 했다. 최소한 벌금 1,000만 이상이죠. 그 다음에 주취자가 어떤 뭐 업소에 가서 식당 같은 데 업무방해를 했다. 7년 이하 5천만 이하입니다. 업무방해 잘못하면 돈 뭐 몇천만 원씩 날아가는 거죠. 주취자가 술 먹고 남의 집에 들어갔다. 5년 5천만 원. 셉니다. 주취자가 재물을 손괴했다. 5년 5천만 원입니다. 예를 들면 술 먹고 주취자가 남의 차를 말이죠. 뭐 주먹으로 때렸다. 아, 그러면 뭐 몇천만 원 날아가는 거예요. 차값만큼 날아가는 거예요. 김영포는 참 잘 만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주폭처벌법에 대해서 찬성 반대 만일 토론형으로 또는 뭐 면접관이 묻는다면 찬성하는 논거, 왜 이 법을 찬성하는가? 제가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한 6가지, 7가지 정도 찬성 논거를 제가 만들어봤습니다. 이거보다 더 있을 수 있습니다. 한번 봅시다. 일단 이 법이 제정됨으로 인해 가지고 주취자나 주취자 범죄에 대해서 단일 법률을 제정했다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주취자 범죄에 대해서 단일 법률이 없었죠? 경찰관 직무집행법에 주취자 보호규정, 즉 보호조치 규정이 있었고, 그 다음에 주취자의 개별 범죄는 형법으로 다스렸습니다. 그러니까 이 보호조치하고 주취자 범죄에 대해서 단일 법률을 만들어서 주취자는 보호조치 대상인과 동시에 처벌 대상인데도 불구하고 현행법에는 주취자 범죄에 대한 어떤 단일 법률이 없었습니다. 종합적인 체계적인 관리 규정이 없었죠. 이게 만들어졌다는 것이 굉장히 의미가 있다. 주취자 범죄는 단일 법률로 의결한다. 예를 들면 우리 뭐 스토킹 처벌법 따로 만들었지 않습니까? 예전에는 뭐 형법으로 다스리다가, 그렇죠? 이런 것처럼 단일 법률을 만들 필요가 있다는 거죠. 두 번째는 주취자 범죄로부터 경찰 인권을 보호할 수 있고 시민의 인권도 보호할 수 있다는 거죠. 사실은 주취자 때문에 경찰 인권이 정말 막 땅바닥에 떨어졌습니다. 경찰관 하기 싫을 때, 하고 싶지 않은, 막 경찰 때려치고 싶은 마음이 들 때가 바로 주취자한테 모욕을 당하거나, 땀을 맞거나 침을 얼굴에 막 주취자가 뱉거나 이럴 때는 정말 경찰하기 싫습니다. 경찰도 인격이 있고 인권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주취자부터 매맞는 경찰, 이제 앞으로 없어질 가능성이 많거나 줄어들 가능성이 많다는 거죠. 그럼 주취자가 시민들 술 먹고 행패 부리는 사람 많잖아요. 일반 시민들한테, 피해자한테도 그렇고, 선량한 시민을 보호할 수도 있겠죠. 범죄 저지르면 이제 중벌 강하게 처벌하니까. 중벌로 처벌하죠. 중벌로 다스리니까 정말 잘 된 것 같아요. 어쨌든 이 법의 가장 큰 의미는 경찰의 인권 보호, 시민의 인권 보호가 가능해졌다. 굉장히 의미 있는 규정입니다. 그래서 저는 적극 찬성합니다. 그 다음에 경찰 업무 부담이 좀 줄었다고 볼 수 있어요. 주취자 보호기간과 주취자 처벌기간을 명확히 구별해서 처리하도록 법이 만들어졌죠. 그래서 자치단체하고 소방관서장은 주취자를 이송할 의무가 있고, 경찰은 범죄행위 제지, 가피해자 분리, 그 다음에 형사처벌, 신변보호, 요 업무하면 되는 거죠. 이송 의무의 골치 아픕니다, 이거. 여러분 주취자 말 잘 듣습니까? 실을라, 순찰차에 실으려 하면 발로 뻗대죠. 오줌 싸죠. 막 침 뱉죠. 손바닥으로 때리죠. 그러니까 오죽하면 순찰차에 버리죠. 운전석하고 뒷좌석하고 분리시키는 이 차단판이 있다고, 쇠로 된 게. 하도 술 먹는 놈들 뒤에서 때리니까 경찰관을. 이 이송 업무는 소방에 맡게 된 거예요. 이것만 해도 업무 부담이 많이 준 겁니다. 물론 신변보호 업무가 늘었다는 것은 늘었다 볼 수 있지만 전반적으로 이 이송 업무가 제일 골치 아프거든요. 노동 강도가 세고 인격 모독을 많이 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심리적 업무도 부담도 많이 감경됐고 실제 업무도 많이 감경됐다 볼 수 있겠습니다. 2번, 3번이 경찰 봐서 굉장히 의미 있는 규정입니다. 그 다음에 적극적 주취자 보호 업무 수행이 가능해졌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경찰관과 구급대원이 손해배상 면책 규정이 도입됐죠. 정당한 직무집행으로 발생한 어떤 손해에 대해서 물어주지 않으면 된다. 그러니까 주취자 보호를 적극적으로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예를 들면 뭐 순찰차에 실는다, 소방차에 실는다, 뭐 이런 것들은 적극적으로 할 수 있죠.
책임 감면 규정이 도입됐으니까. 그 다음에 주취자 범죄가 감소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2018년 기준으로 살인, 강도, 강간, 절도, 방화, 주취자가 주로 많이 저지르는 범죄예요. 이 중에서 주취자의 범죄가 34%입니다. 10건 중에 서너 건이 주취자에 일어난다는 거죠. 살인, 강도, 강간, 절도, 방화. 그 다음에 공무집행 방해의 71%가 주취자에서 발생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주취자가 이런 범죄를 저지르면 무조건 중벌로 다스리니까 주취자 범죄가 굉장히 줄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정말 주취자 범죄 줄여야 됩니다. 우리 사회에. 술 먹으면 말이죠. 이 개차반이 되는 사람이 있어요. 술 먹으면 어지간하면 술 많이 먹으면 술 먹으면 개라 할까요? 그 다음에 주취자 치료에 기여할 수 있는 근거가 생겼습니다. 이 법에 보면은 제가 설명했지만은 재범의 위험성인 주취자는 주취자 치료 명령 제도가 있습니다. 검사나 사법경찰관이 주취자 치료 명령을 신청하면 법원에서 주취자 치료 명령을 선고를 하게 되면 그 주취자는 반드시 관련 기관에 가서 치료를 받아야 돼요. 술 먹고 행패 부린 건 이거 사실은 어쩌면 뭐랄까 나쁜 습관입니다. 치료받아야 됩니다. 술 먹고 행패 부리는 건 계속 부려요. 아주 술버릇 안 좋은 사람 있죠. 주백이 있다, 주사가 있다. 치료받아야 됩니다. 처벌로 될 일이 아니라는 거죠. 치료명령 제도를 도입해서 주취자 치료에 기여할 수 있다. 국민 건강에 기여한다. 그건 좋은 의미입니다. 그 다음에 술에 관대한 우리 문화를 개선하는 데 기여할 거로 생각됩니다. 술에 취해서 행패를 부린 사람의 76%가 훈방됩니다. 우리나라에서. 서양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관대한 처분입니다. 예를 들면 미국 같으면 술에 마개를 딴 술병을 들고 거리를 배회하는 자체가 경범죄로 입건됩니다. 그 다음에 길거리에서 술에 취한 상태로 있으면 아무 범죄를 안 저질러도 수갑을 차고 체포됩니다. 대한민국은 네가 술 먹은 사람, 천국입니다. 술 먹은 사람한테 너무 관대해요. 이제 이런 술 문화 바꿔야 됩니다. 술 먹은 사람 길거리나 앉아 돌아다녀도 안 되고, 술 먹은 사람 길에 술병을 들고 돌아다녀도 안 되고, 술 취해가 비틀비틀거려도 안 되고, 길거리 자빠져도 안 되고, 눈물 때려도 안 되고, 이런 문화 바꿔야 됩니다. 언제까지 이 술에 관대한 문화를 그대로 방치할 겁니까? 이런 걸 선진국을 빼야 되지 않겠습니까? 관대한 문화 개선해야 됩니다. 그래서 7가지 정도 제가 찬성의 논거를 살펴봤고, 만일 반대하는 논거를 얘기해 보라 하면 사실 반대 논거는 여러분 될 필요 없습니다. 그런데 면접관이 억지로 물어보면 이런 정도는 얘기해 볼 수 있겠다 싶어서 제가 만들어 본 겁니다. 주체가 범죄를 저지르거나 폭력적이 되는 것은 전두엽 손상 때문입니다. 여러분, 전두엽은 뇌 중에서 우리 감정과 충동을 조절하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이 전두엽은 24살 정도까지는 발달합니다. 그래서 미성년자들은 이 전두엽이 덜 발달했기 때문에 미성년 사춘기 애들이 막 폭주기관차를 부르잖아요. 이유 없는 반항을 해요. 그럼 작은 일에도 막 싸우고 그러잖아요. 그 전두엽이 미성숙해서 그렇다고. 그런데 술을 먹으면 전두엽 기능이 손상된다고. 그래서 작은 일에 싸워요. 어깨 붙여도 싸우고, 발이 밟혀도 싸우고.
그래서 이 술 먹은 사람이 폭력이나 상해나 범죄를 저지른 이유는 바로 전두엽 손상 때문인데 왜 이걸 강하게 처벌하느냐. 그건 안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 법을 만들었을 때서 과연 주취 범죄가 줄어들 것이냐, 안 줄어든다는 거죠. 술 먹은 사람은 술을 먹고 나면 뭐 지도 모르게 범죄를 저지르고 뭐 지도 모르게 뭐 길을 자고 이러는데 과연 이게 법을 제정한다고 되겠느냐. 그 다음에 4번 단속과 처벌 강화만으로 주폭 범죄 예방이 어렵다. 결국엔 치료를 해야 되는데 단속하고 처벌하는 것만으로 주폭 범죄가 예방되겠느냐, 줄어들겠느냐. 아니라는 거죠. 그 다음에 절주운동, 금주운동, 바람직한 어떤 음주 문화, 뭐 이런 게 먼저 선행돼야 되지 처벌법이 선행되면 안 된다는 거죠. 자, 이런 뭐 내가 볼 때는 뭐 논거가 반대 논거로 들 수 있지만, 만약 여러분 면접관이 묻는다면 찬성 쪽의 논거를 대면서 이 법은 반드시 필요하다. 빨리 통과됐으면 좋겠다. 이 주취자로부터 경찰관 인권을 빨리 보호받으면 좋겠다. 시민인권도 보호받으면 좋겠다. 음주 문화를 바꿔야 된다. 뭐 이런 쪽에 여러분 답변을 하면 좋은 점수를 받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오랜 기간 경찰관, 소방관을 괴롭힌 주취자 문제에 대해서 아주 종합적이고 체계적이고 이런 단일 법률이 제정되게 된 것은 정말 때늦은 감이 있습니다. 그러나 늦었지만 매우 다행스러운 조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빨리 본회의를 통과돼서 빨리 시행됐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찬성의 논거도 될 수 있고 여러 희망사항도 될 수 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제가 주취법 범죄처벌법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찬성 논거 7가지, 반대 논거 4가지 한번 정리해 두시고 주요 내용도 한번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특히 주취자 처벌 강화 이 부분하고 그 다음에 면책 규정 알아두시고 그 다음 신고자 보호 규정, 신변 보호 조치, 그 다음에 응급조치 규정, 요 정도는 꼭 알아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 영상 마치고 남은 기간 잘 마무리해서 면접에서 좋은